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말씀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약속받은 민족입니다. 그러므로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식은 그들에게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에 그들이 대적하고 비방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자신들의 율법과 자신들의 행위로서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자신들만이 구원받을 만한 백성이고 자신들만이 택함받은 자녀들이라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씀에 붙들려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여전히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대적하고 비방하는 유대인들 때문에 의기소침해질 수밖에 없었던 바울에게 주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9절 말씀에 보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너를 해치 못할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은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아무런 해당도 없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걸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까?
이 질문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